안녕하십니까. 가수 백영화입니다. 예, 복숭아가 8월 초순에 나오는 딱딱한 복숭아입니다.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포장했는 거는 이래 곱게 미백하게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근데 사지 않는 복숭아는 이래 크긴 큽니다만은 이래 벌레가 침투가 하게 됩니다. 이 종이 샀는 거는 자체가 이 소독이 돼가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상품 가치가 됩니다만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당도가 있기 때문에 벌레, 노린재, 까치, 참새, 온갖 새들이 다 옵니다. 그래서 새 쫓는 약품이 있습니다. 냄새가 상당히 고약합니다. 씻어도 잘 냄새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무슨 약품이 하냐면 새 쫓는 약품도 되고 벌레도 쫓습니다. 요거는 약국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크레솔입니다. 그래서 누비약인데 요거는 금액은 3,000원 정도 합니다만 도시는 약품에 팔지 않습니다. 시골 속에 팝니다만 여기에다가 요 뚜껑에 원액을 요구르트 병이나 두 번 뚜껑 이어서 물을 채워가 요 구멍 뚫어가 이래가 말뚝 박아 놓으면은 이 냄새가 상당히 고약하기 때문에 주변에 새들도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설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냄새가 상당히 고약합니다. 우리 소독약이 되겠습니다. 잠시 잠깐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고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걸 이걸 깎냐면은 요거는 거리를 둡니다. 망치로 이렇게 땅에 박습니다. 하나 서너 개를 만들었습니다. 요 지금 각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숭밭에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요거 안녕하십니까? 요거 여기 한번 각도를 한번.
자, 지금 요 원액하고 물입니다. 놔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새가 많이 돌아다니는 곳입니다. 이거를 이래 놔두면 됩니다. 이러면 냄새가 온 사방에 풍기기 때문에 오지 않습니다. 이건 새들이 많이 끓는 곳입니다. 여기는 아주 매달아 놨습니다. 요래 나무에 가지 매달아 놔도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요래 매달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예. 냄새가 상당히 고약합니다. 예. 새 쫓고 고난이도 냄새 맡고 또 도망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들깨, 참깨, 각종 이래 밭에 작물 하신 분은 이걸 쓰시면은 효과를 봅니다. 예, 지금 제가 군데군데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도 이래 박아놨습니다. 자, 하면서 이쪽에도 해놨습니다. 여기도 다 중간중간에 해놨습니다. 냄새가 고약합니다.
불이 얼마나 많이 쬐었는지. 사지 않는 것은 벌레가 많이 먹습니다. 새들도 찍고 이렇게 군데군데 해놨습니다. 저쪽 라인도 옆에도 또 설치해 놨습니다. 냄새 군데군데 돌아가면서 사방 해놨습니다. 이 냄새가 진동하면 새가 오지 않습니다. 나무에 매달아도 되고 감나무에도 해놨습니다. 감나무에도 벌레가 많이 달라들기 때문에 단감나무입니다. 단감나무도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감이 이렇게 단감나무입니다. 군데군데 여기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뚝 박아서 복숭아가 탐스럽게 이제 맛이 듭니다. 종이 산 거는 이래 종이가 터집니다. 그렇습니다. 종이 샀는 거하고 안 샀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종이가 이래 터집니다. 이건 사지 않았습니다만 샀는 거는 이렇게 모양이 좋습니다. 곧 수확을 해야 됩니다. 당도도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어디 가면 이렇게 이렇게 물하고 혼합해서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예, 차량에, 예, 보셨죠? 이렇게 하면은, 예, 새들이 오지 않습니다. 아까 새가 오기 전에 확 많이 날랐습니다만 일절 새가 범접하지 않으니, 예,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